돈으로 칠 필요가 없겠죠. 이거는 위에를 보고 휙! 붕어, 붕어. <laughs> 예, 7치 되죠, 그죠?
우와. 붕어 이쁘게 생겼는데?
예, 그러니까요. 이거를 토막토막 잘라서 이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요 모양. 사방이 다 팽팽하게, 아주 팽팽하게 잘 섰어요. 그 시청자님이 여러분이 아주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떤 분은 찾아오기도 하시고 지금 이 문제를 지적을 하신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달라고.
이거 어떤 문제인가요?
사용해 보신 분들 말씀이 바짝 당겨서 놨을 때 바람이 세게 불면은 바짝 당겨 놨기 때문에 움직이질 못하니까 여기가 부러진대요. 이 부분이 부러지거나 저 위에 부분들이. 근데 지금 이런 원터치형 텐트에서는 이 부분이 한 군데만 부러져도 사용을 못해요. 한 군데만 부러져도. 그래서 이걸 지금 이런 현상을 잡아주는, 그리고 골조를 조금 더 튼튼하게 해주는 방법을 연구해 달라 했는데, 제가 그 말을 듣고 이제 오늘 마침 바람도 좀 불고 해서 와서 해봤는데 실제로 아주 차이가 많이 나네요. 지금 적어도 현 자연 상태에서 한 10cm 정도는 안으로 들어간 것 같고, 10cm 정도는. 근데 바람이 조금만 더 불어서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아마 제일 취약한 부분이 요 부분 같아요. 요 부분. 요 부분하고 저 위에 부분. 거기가 제일 취약한 것 같아요. 갖다 묶어놔도 이 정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돈을 많이 들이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위에를 이렇게 잡아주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사면을, 사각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은 기둥이 하나씩 더 생기는 형이 되는 거니까 튼튼해지지 않을까요? 우선은 현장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다른 거 없으니까 주변에 나무 같은 거 있으면은 그걸 찾아서 이렇게 한번 묶어 보자고요. 어떤 효과가 나오는가.
짧은 거하고 긴 거라 해야 되니까, 예, 다 갖고 가보자. 다 갖고 가서 해보자. 이거 제가 자른 거 아니에요? <laughs> 요이치 요거 자, 여기다가 충분하고, 요건 긴 놈, 자, 요건 짧은 놈, 이렇게 해서 이제 뭘로 묶으냐, 일단은 줄로 한번 대충 묶어서 해보고 효과가 있으면은 좋게 한번 만들어 보고, 효과가 없으면 저도 모릅니다. <laughs> 하여튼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은 참 고맙게도 제가 못하는 게 없는지 알아요. 근데 사실 못하는 게 많아요. <laughs> 우선 돈 벌 줄 몰라요. <laughs> 예. 샥, 세 개. 자, 이렇게 묶고, 그 다음에 자, 바짝 당겨야 되겠네. 바짝 당겨서, 오, 바로 이 효과예요, 이 효과.
이런 거 혹시나 기성 제품 있어도 가지고 계신 분들 DIY로 만들어도 되겠어요.
그렇죠. 이제 지금 저게 야외에서 필요하시면은 야외에 이런 나무들은 많을 거예요. 지금 여기도 아주 지천에 깔렸어요. 벌써 이거 제가 보기에는 얼른 효과가 팽팽해지고 아주 팽팽해졌어요. 팽팽해지고 바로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 풀러놨는데도 위에는 팽팽해요. 그리고 힘이 딱 느껴져요. 위에서 잡고 있다는 힘이.
제가 한번 눌러볼까요?
예, 한번 해보세요. 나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 익혀요?
지금 안에서의 느낌은 완전히 그 뭘로 이렇게 바짝 당겨 놓은 것처럼 진짜 팽팽해요. 공간이 아주 좋아요. 예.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예.
지금 바람이 불었다. 바람 안 불었을 때 지금 이렇게 바람 불었다. 어? 생각보다 훨씬 버티는데? 바람이 막 이렇게 불었다.
그건 지금 완전 A급 태풍. 그 정도.
그래도 버티는데?
텐트 부셔져! <laughs>
만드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텐트는 이것만 만들면 됐지, 텐트까지 만들면은 왜 새 거라고, 새 거.
근데 여기를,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지? 그냥 이렇게 나무로 묶어 쓰라 그래요? 가만히 있어봐. 여기서 잠깐 이거 한번 해보죠. 이게, 야, 될라나?
어떤 생각인데요? 말씀을 해주세요.
여기를 묶는 게 아니고 간단하게 끼우는 걸로. 양쪽에를 지금 묶어서 지지하잖아요. 지금 묶어서 지지하는데 이렇게 그냥 갖다가 여기 끼우고 이쪽에 갖다 끼우고 딱 팽창되게. 이거 여기 홈만 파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끝에다가 홈을 이렇게 한번 파보자고요. 되느냐 마느냐 해보자. 오, 간단해요. <laughs> 오, 묶는 것보다 더 간단하고, 이거 그냥 짝대기 하나 가지고 다니다가 양쪽에 이렇게 홈 파서 한쪽에 걸고 이쪽에 딱 끼워주니까 묶은 자리 밀려가고 뭐 그럴 염려도 없고, 괜찮네요. 보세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여기다 걸었으면은 자연스러운 상태에서는 이만큼, 요만큼이죠. 요만큼. 한 7cm 정도? 7cm 정도가 오그라든 거예요. 그러면 그 7cm가 텐트에서는 이만한 효과를 주는 거예요. 이만한 효과를. 지금 아까하고 똑같이 바람이 부는데도 펄럭이는 게 별로 없어요. 바람이 부는데도 펄럭이는 게 별로 없어요. 우선은 그 나뭇가지 이걸로 하면은 돈이 전혀 안 들어요. <laughs> 보기나 저거에서는 너무 자연 친화적이긴 하지만은 돈이 하나도 안 든다는 거. 근데 그렇게 저거 하긴 더 저거 하고, 어떤 거냐면은 간단하게 여기에 장착할 수 있도록 한번 설계해서 만들어 보자고요. 여기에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아까 그 묶었는 것처럼 이 파라솔 기둥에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서 끼우는 게 여기까지 하는 거. 이걸 지금 모두 몇 개가 필요하냐면은 4개가 필요한 거죠. 이게 이 장치가 4개가 필요한 거. 사방으로 하나씩이니까 4개를 만들어서 오늘은 공장 안에서 이걸 파라솔 텐트를 펼쳐 놓고 직접 공장 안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찾아보고 잘 되는지 문제가 있는지 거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재료는 이걸로 선택을 했어요. 아까 그 나무하고 길이도 비슷하죠. 사이즈도 뭐 적당할 것 같아요. 탄성도는 나무보다 훨씬 좋은 것 같고, 탄성도는. 그래서 이 재질은 어떤 거냐면은 이게 파라솔 살 때 이 재질의 이름이 이제 그라스봉이라 그러죠. 그라스, 유리봉, 유리섬유봉. 근데 유리섬유봉의 특징이 뭐냐면은 일단은 가격이 싸요. 가격이 싸면서 탄성도가 엄청나게 좋아요. 자, 그리고 양쪽 끝에 잡아주는 부분은 요거 다 뭔지 아시죠? 이거를 토막토막 잘라서 여기 이제 끄트머리 그라스 저기 파라솔 골격에다가 고정해 줄 수 있는 거, 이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요 모양. 한쪽에는 이렇게 홈을 팠어요. 한쪽에는 홈을 파서 이렇게 홈이 파졌는 거를 이 봉 한쪽 끄트머리다가 끼우면은